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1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저는 지금 그 굴피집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예전에 여기가 그 올라간 길이 그래도 나름대로 길이 약간은 이게 차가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길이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예 차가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지금 소나무로 이렇게 다 심어놨습니다. 여기 예전에는 여기가 길이었었거든요. 길인데 이거 뭐 삼척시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렇게 길을 갖다가 아예 그냥 차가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놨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차가 조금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었었는데 이제 전혀 차가 못 들어가게 아예 입구부터 막아놨습니다. 자, 이 길이 보면은 소나무가 지금은 이렇게 좀 이렇게 어린 소나무지만은 이 소나무가 크게 되면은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그 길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 굴피집 어르신께서 이렇게 아직도 다니시고 계시고 그런 여러 방문객들도 지금 다니고 있는 그런 길인데 이 나무를 심어 놔 가지고 어떻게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삼척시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좀 이거는 아직까지 어르신께서 살고 계신데 아닌 것 같은데, 허허. 자, 어느덧 제가 굴피집 어르신 집에 다녀온 지도 2달 됐습니다. 그때는 이미 그 단풍이 막 시작될 그 무렵이었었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단풍도 지고요, 낙엽도 다 지고 지금은 삭막한 겨울이 산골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에도 비가 많이 왔는지 가는 길목 계곡에는 보면은 지금 이렇게 빗물이, 계곡물이 이렇게, 아이고, 계곡물이 이렇게, 아, 계곡물이 제법 많이 내려가네. 아이고, 아이고, 이 계곡의 물이 막 철철 흘러 넘칩니다, 이게.
다른 지역에서는 저 가뭄이 심해가지고 지금 난리인데, 자, 여기 이곳에는 비가 왔는지 계곡 물이 참 많이 내려가네요. 자, 오늘 두 달 만에 가는 그 굴피집 어르신께서 잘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올라와서 어르신 만나 뵙고, 자, 맛있는 것도 해드리고 하루 즐겁게 있다가 오겠습니다. 자, 여기는 계곡물이, 자, 굴피집 어르신 가는 길목에 이 계곡이 있는데요. 계곡물이 여름에 내려가듯이, 물이 내려가듯이 이렇게 많이 내려가네요. 이야. 아, 여기는 비가 많이 왔는지 계곡물이 마치, 아, 또 여름에 장마철에 또 뭐 물이 내려가듯이 이렇게 많이 내려가네요. 자, 삼척 굴피집 어르신 집에 가다 보면은, 예, 계곡이 나오는데요. 이 계곡에 보면은 여기 이곳이 여름 장마철이나 비가 많이 올 시에는 꼭 여기서 세수를 한번 한다든지 이렇게 꼭 그 손을 한번 씻는다든지 하는 이런 일명 선녀탕입니다.
야, 막 폭포수가 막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아, 다 여기도 빈집 하나. 빈집이 그대로 남아있네. 자, 이제, 자, 어르신 집까지 한 3분 1좀 왔습니다. 자, 산죽이 슬슬 보기 시작하고요. 서서히 여기서부터 마이 구간, 오르막길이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다 여기도 바람 많이 붑니다. 바람 소리가, 아이고야, 뭔 바람이야, 이게. 오늘따라, 가나, 아이고, 야, 이 낙엽 때문에 올라가도 못하겠네. 아이고야. 야, 이 올라가는 길이 낙엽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 낙엽이 워낙 많아서 지금 올라가지 못합니다. 미끄러워서. 저기 지금 앞에 올라가신 분이 저 강원도 촌놈입니다. 우연찮게 여기 가는 길에서 같이 만났습니다. 야, 어째 오늘 이런 일이. 아니, 낙엽이 무슨 뭐, 푹푹 쌓여가지고, 푹푹 빠져, 푹푹 빠져, 지금. 어째 이런 일이. 아이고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지금 올라올 때 이러는데, 내려올 때는 뭐, 내려오고 있으면 이래가지고. 보십시오. 지금 발이 푹 빠지잖아요. 그죠? 아이고야, 큰일, 큰일.